반갑습니다. 해연입니다. 오늘은 민주당에 계시는 이재명님의 이런 여러가지 기운과 흐름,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 혹은 흘러가는 그런 방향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인복입니다. 사람의 복이 없으면 내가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발받침대가 되어줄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결과나 결실이나 이런 것들을 맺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재명님 자체는 이런 인복이 두루두루 많이 있습니다. 인복이 굉장히 많고 사람의 복이 많이 있어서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조직 생활이나 기관이나 이런 기관, 즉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이런 조직 구도 내에서 살아남거나 혹은 이제 굉장히 여기에서 우두머리로 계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그런 직군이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은 지금의 기운이 즉 지금 계시는 이런 부분들이 나의 업을 해소하기 위해서 가장 유리한 그런 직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인복도 있지만 조상의 덕을 함께 가지고 있는 면도 있습니다. 조상의 덕이 있으면 약간 힘든 일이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시일을 늦출 수 있다든지, 혹은 이제 여기에서 충분히 탈피할 수 있을 만한 어떤 방편술이 생긴다든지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상의 덕도 같이 보게 된다, 이런 것이 있는데, 사실 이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 가장 큰 것 중 하나가 약간의 리스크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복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운은 있다, 조상의 덕도 있고 하늘의 운도 있고 천운도 있고 인복도 있다 하지만 내가 지어놓은 복은 조금 약하다. 그래서 현생에 내가 좀 불리하게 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은 여러 번 마주치거나 맞닥뜨려질 수가 있으나 끈기가 굉장히 강하고 또 이제 무언가 하나를 파면 헤쳐나가는 힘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이런 기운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를 파게 되면 끝까지 파게 되는 그런 성질이 충분히 있는 것으로 좀 보여주고요. 또 이제 지금 봤을 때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안 좋은 리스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을사년 이때는 많은 것들이 조금 포용되어진다.
좀 안아준다, 감싸진다, 이런 것들이 다소 존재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별로 좋지 않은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잠시 감춰지는 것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내가 어딘가 나아가기 위해서 잠시 무언가가 감춰지는 것, 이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이제 이것이 나중에 나에게 또 화로서 작용을 해서 발등을 찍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현생을 잘 살고 현생의 복을 잘 닦고 마음 상태를 재정비해서 잘 살게 되면 이런 부분들도 커버가 되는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현생의 복은 없지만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지금 가면서 잘 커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단지 이제 조상의 덕이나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천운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있으나 이게 60대까지 한정입니다. 60대까지 한정이기 때문에 그 이유는 내가 이렇게 해놓은 복으로서 삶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지금부터 여러 가지를 좀 잘할 필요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삶의 이런 기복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어렸을 때 조금 안 좋은, 좀 어려운 그런 면들이 충분히 있었을 텐데 기복적인 부분이 원래 심합니다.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나는 삶의 기복이 굉장히 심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삶의 기복이나 이런 풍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자리까지 온 것은 사실 자신의 노력이 굉장히 많았고 천운도 따랐고 또 조상의 덕도 같이 있었다라는 것이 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동 변수가 많이 생길 텐데 을사년에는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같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이 이동이 자기 자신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불리한 선보다는 지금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이동입니다. 지금을 유지하게 해주는 이동이기 때문에 이분이 대통령이 될 수 있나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 정상적인, 즉 이제 임기에 한 번씩 이렇게 오게 되는 정상적인 대선으로 봤을 때에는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굉장히 어렵고 쌓여져 있는 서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를 쳐내느라 굉장히 바쁩니다. 그러나 그런 대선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맞이하게 되는 그런 이런 자리의 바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상향할 수 있는 그런 면들도 가지고 있다. 특히 이제 을사년 25년도에는 이동 변화수의 기복이 꽤 있기 때문에 이게 높낮이가 좀 있습니다. 기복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상향선을 타게 될 수도 있다. 상향선을 타면서 현실을 유지하는 그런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대선에서는 어렵지만 그래도 갑작스럽게 맞이하게 되는 그런 데에서는 운기가 들어온다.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도 이재명 대표의 기운과 흐름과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방향, 그리고 살아왔던 기복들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